넘어가느냐를 자꾸 느껴야 돼. 자, 자, 요걸 느껴야 돼. 알지? 기술은 선생님한테 따로 코치상을 배우고. 자, 준비 자세. 자, 네. 자, 힘 빼고. 자, 씹어. 준비 자세. 자, 꼬았을 때 오른발을 확실하게. 여기 있어야지. 그 다음에 왼발로 확실하게 꼬아. 그래서 딱 여기까지. 알지? 그래서 이 왼발 힙, 팔로우 스윙이 딱 끝나는 이렇게. 삼 박자 딱 맞게끔. 수평회전, 그렇죠. 위로 올라가지 말고 수평회전 그냥 뻗어내면서 수평회전. 왼발하고 만나야 된다. 자, 딱 힘이 앞에 있게끔. 오, 오, 빼고 하나, 둘. 그래서 아까 우리 겨드랑이 밑에 근육으로 살짝 잡으면서 운동했던 거 기억나지? 처음에. 자, 그렇지. 하나, 둘, 왼발, 왼발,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근데 겨드랑이 밑에 근육을 잡아야 얘가 안 나간다. 잡아줘야 돼. 코가 잡고. 그래, 그래. 오, 오이, 오이, 오이. 그건 앞으로 보는 거야. 다시. <laughs> 자, 백사이드 할 때는 우리는 공을 앞으로 칠 필요가 없고 그냥 던져. 잘 꼬았다가, 잘 꼬았다가 던져버려. 그지? 근데 얘가 앞으로 가면 안 된다. 그냥 오른쪽에 왼쪽으로 던져. 왼발 짝꿍. 그래야 짝꿍이 더 잘 만들어진단 말이야. 일로. 그거 봐. 얘 절대 안 올라오지? 그러니까 얘가 안, 못 던지니까 어깨가 올라가는 거잖아. 던져버려야 돼. 그냥 왼쪽으로, 내 몸 왼쪽 방향으로 던져버려야 돼. 어, 그래, 그래, 그래. 딱 앞에 보고. 자, 간다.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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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왼발. 그렇지. 어깨 빼. 하나, 둘. 근데 일부러 잡는 거야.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일부러 잡으면 안 돼. 이건 일부러 잡는 거야. 가다가 미트를 만나서 끝나는 건 괜찮은데, 가다가 만나서 끝나는 건 괜찮은데 일부러 잡으면 안 돼. 그럼 소리부터가 달라지거든. 다시 간다, 간다. 그렇지. 그냥 가다가 멈춰. 어, 그렇지. 거기에 계속 미트가 있다 생각해, 서아야. 그래. 그래. 어, 더 잘못 쳐지지 않아. 어, 항상 미트가 있다 생각하고 가다 그냥 만나서 끊어버리는 거야. 근데 내가 일부러 끊지 말고. 자, 다시. 그래. 그래야, 어, 어깨가 안 올라간단 말이야. 나이스. 어, 어. 나이스. 그냥 돌아. 그렇죠. 발, 힙. 그렇지. 근데 힙이 다운되면 안 돼. 항상 힙 모아. 잘하고 있다. 조금씩 되고 있다, 서야. 그래. 우와. 뭐야, 뭐야. 그렇지. 왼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이 좀 왔어? 되게 디테일한 건데 그게 쌓여서 미스를 하고 안 하고를 결정을 하거든. 이걸 꼭 알고 가야 돼. 다시 가보자. 아이고, 아이고.
그냥 돌기. 앞으로 마중 나가지 마. 그렇지, 꼬았다. 하나, 둘. 어, 꼬았다. 하나, 둘. 어, 하나, 둘. 그래. 그래. 어, 밑에가 있다 생각해. 그렇지. 하나, 둘. 셋, 어. 어, 좀 가면 안 돼. 어, 잘했어. 근데 여기서 너무 빨리 끝내지 말고 돌다 보니 끝내는 거야. 우리 운동할 때도 돌다 보니까 끝 지점이 느껴서 끝내는 거잖아. 그지? 근데 로테이션으로 돌았는데 그냥 일어나지 않지. 로테이션으로 돌았으면 로테이션으로 스윙을 끝내야 되는 거야. 이, 이걸 꼭 기억해야 돼. 회전이다. 우리는 회전. 다시. 자.
또, 또 이상해.
그래. 다시. 어, 다시. 어, 어깨, 어깨. 하나, 둘. 그렇지. 밑을 만나. 그렇지. 돌다 보니 밑을 만나. 나이스. 어. 그래. 어, 나이스. 그래. 그래. 돌다 보니 하나, 둘. 왼발, 왼발 이렇게 뜨면 안 된다. 왼발이 절대 뜨면 안 된다. 그렇지. 그걸로 스텝을 할 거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근데 약간 헷갈린다. 그지? 어. 마지막이지. 백스윙도 마지막. 갈 때도 마지막. 요게 이제 조금씩 스피드가 붙으면서 보기에는 같이 거의 동시에 나가는 건데 무조건 내 힘의 방향은 마지막이야. 라켓은 마지막에 미트를 딱 만나는 거야. 가자. 왼발 딱 누르고. 하나, 그래.
세게.
하나. 어, 그렇지. 벌렁벌렁하게 쳐. 벌렁벌렁. 어, 발 너무 누르지 말고. 자. 어, 어. 자, 이제 두 번 하고 쌤이 살짝 불규칙으로 줄 거야. 그러면 미세하다. 거의 스텝. 하나, 왼발을 밀어내서 스텝. 하나, 둘, 왼발을 밀어내서 스텝. 아까 했던 거 그대로 하는 거야. 자, 한번 쌤 보여줘. 가보자. 준비. 자, 준비하고. 자, 가자. 왼발을 밀어내서 스텝. 그렇지! 또 가! 어! 됐어. 됐어. 그거야. 간다. 그렇게 잔발을 떼야 돼. 다시. 힌지. 그렇지. 많이 누르지 마. 자, 하나, 둘, 하나. 간다, 간다. 달려가지 말고. 그렇지. 오, 하나, 둘, 꼬았다, 꼬았다. 어, 어, 하나, 둘, 어.
뭐.
어깨 내리고, 하나, 어. 그러니까 내려지는 거지. 그래서야. 하나, 하나, 둘, 꼬았다. 하나, 둘, 셋. 잘한다. 다시, 다시. 타이밍을 알겠어? 미는 타이밍과 끝나는 타이밍을 알겠어? 어, 다시, 다시. 어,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꼬았다, 꼬았다. 근데 이게, 어, 너, 어, 어, 마지막에, 어, 안 꼬았네 하고 꼬았지. 그거야, 그거야. 그건 공 치면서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공에 가까이, 절대 가까이 가지 말고. 다시. 마지막 느낌이 맞아. 어? 꼬았다. 그렇지. 어, 하나, 둘, 꼬았다가. 어, 하나. 자, 너무 앉지 말고 썰렁하게 쳐. 그래, 그래. 자, 이게 스피드 훨씬 많다니까. 하나, 둘, 꼬았다. 하나, 둘, 셋. 셋, 그래. 다시, 그렇지. 왼발, 왼발로 힘내서. 꼬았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꼬았다가. 발 힙, 발 힙, 발 힙, 발 힙. 셋, 오, 탕. 나이스. 자, 왼발 누르면서. 자, 왼발로 중심으로 아직 뜬다.
팔로 하지 마세요.
뜬다, 뜬다. 다시. 발 힙 등. 하나, 둘, 그렇지. 아래 쳐야지. 골반. 하나, 둘, 좋아. 뚫렸다. 하나, 둘. 왼발. 하나. 괜찮아, 괜찮아. 꼬아, 꼬아. 하나, 둘. 발 힙. 하나, 둘. 오케이. 가져갔다가. 왼발. 어, 어, 어. 이게 더 잘했어. 깜짝 놀랐지? <laughs> 다시. 자, 아, 어, 어, 왼발 다운 되면서 잘했어. 다운, 다운. 왼발 다운. 그렇지. 꼬았다가 하나, 둘, 왼발. 아, 근데 조금씩 올라가. 다시 또 정리. 수아가 정리해.
수평.
어, 자. 하나, 어, 둘, 셋, 나이스.
오.
아, 비트 맞나? 비트 맞나? 꼬았다가. 하나, 둘, 어, 둘, 셋, 그래. 자, 비트 맞나? 하나, 둘, 셋. 너무 좋고. 하나, 둘, 셋. 연결 연결. 어? 자. 하나, 둘, 그래. 나이스. 다운 되면서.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둘, 셋. 오, 어때? 좀 더 낫지? 다시. 자, 생각해, 생각해서 계속 생각해. 그냥 공만 오면 정신없이 치면 안 돼. 자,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하나, 둘, 셋. 너무 좋아. 하나, 둘, 셋. 꼬았다가 왼발, 왼발 비트 맞나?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하나, 대충 쳐. 빠, 꼬았다가 하나, 둘, 꼬았다가. 괜찮아. 왼발 다운, 왼발 다운. 나이스. 그거야. 그렇지. 하나, 둘, 왼발 다운.
또.
떴다, 그지? 떴다.
또 이상해.
어. 자, 어, 하나, 둘, 비트 맞나? 좋은데? 하나. 자, 자, 이쪽으로 걸어와. 마지막도. 자, 다시. 하나, 둘, 셋. 한 번 더 걸어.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내가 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하체를 신경 쓰니까 처졌지. 처졌지. 그러니까 항상 처지게 만들어. 걸리게 만들어. 내가 걸려고 하지 말고. 알았지? 다시. 걸려고 해. 자. 아, 어, 걸리게 만들어. 왼발. 좋은데. 하나, 둘. 그렇지. 왼발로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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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나이스. 뭐야. 줘, 줘. 왼발로 줘. 나이스.
오.
이렇게 해야 된다고. 중심이 낮잖아, 이제. 자.